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지노입니다. 오늘은 낚시학개론입니다. 낚시를 하는 이유는 여러가지 활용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요리에도 사용되며, 두 번째는 다이아벌이, 세 번째는 spec up에 도움되는 필경관을 채우기에도 매우 좋습니다. 요리와 필경관 컬렉션에 사용되는 물고기 친구들은 상당히 많고 맵마다 나오는 물고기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다양한 위치로 가서 낚시를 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특수한 물고기들도 있어서 해당 조건이 맞춰져야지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수한 물고기들은 바로 빗물 낚시터입니다. 날씨가 비올 때 생기는 낚시터인데 맵을 눌러서 보면 해당 지역에 빗물 낚시터가 따로 나와 있습니다. 아스농경지, 하담숲, 대흑벽 서부, 새바람 유황지 이렇게 네 군데의 빗물 낚시터가 있습니다. 하지만 새바람 유황지는 역사서 2막이 개방이 되어야 갈 수가 있는 곳이라서 현재는 갈 수가 없습니다. 자연적으로 물론 비가 내려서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빨리 빗물 낚시터를 만나고 싶다면 제단을 활용해서 비를 불러내리기도 하는데요. 맵에 확인하면 하담숲, 아람숲, 대흑벽 서부 각 위치에 비의 제단들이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아람숲은 빗물 낚시터가 따로 없고 하담숲과 대흑벽 서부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제단을 활용하실 거라면 하단숲과 대흑벽 서부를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단에 재료들을 넣으면 퍼센트가 올라가며 한 번에 넣을 때마다 10%씩 올라가게 됩니다. 총 10번을 넣어야 하지만 부담스럽다면 같은 연맹원들 혹은 월드창의 이야기를 나눠서 다른 유저들과 사이좋게 나눠서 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제단을 한번 사용하면 쿨 타임이 생기기 때문에 쿨 타임 기간 동안은 연속으로 비를 불러내릴 수가 없습니다. 낚시를 하러 가면 비가 내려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점점 빗물이 사라지고 또 사람이 너무 많으면 낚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제단을 이용하여 비를 내리게 되면 체력반 밑에 구름 모양이 생기고 비가 내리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빗물 낚시터로 이동하시면 좋습니다. 요리에 활용되는 물고기들은 요리 숙련도에 따라 사용되는 게 다양하게 틀리며 필경관을 채우고 남은 물고기들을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부분은 요리 학개론에서 좀 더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낚시를 빠르게 하고 싶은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답답하신 경우는 낚싯대 등급을 올릴수록 시간이 단축되는데요. 하지산으로 체크하러 갔지만 PK 지역이라 언제든지 다른 세력에게 죽을 수도 있다는 점은 인지하셔야 합니다. 하지산에 체크하러 갔는데요. 강화하지 않은 희귀 낚싯대 기준으로 시작했습니다. 내구도는 700이고 내구도는 1씩 내려가며 강화 수치에 따라 0.3초씩 내려갑니다. 자세한 건 영상에 나온 표를 좀 참고해주세요.
길게 낚시하고 싶으시다면 희귀도구 정수를 이용해서 희귀 낚싯대를 하나 준비하셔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다들 낚시들 많이 하셔서 필경관과 요리를 잘 활용하시고 또 다이아벌이에 도움되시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게임하는 지노 후원 등록하시고 쿠폰도 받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 공략 시간에 만나요.